손바닥이나 발바닥에 발진이나 장미색의 구진이 생겼다면 이는 매독이기의 신호일 수 있어요. 매독은 여러분이 익히 들어서 알고 계시는 성병인데요. 트레포네마 팔리둠 세균에 의한 감염으로 일기 매독은 감염 부위에 국한해서 증상이 나타나죠. 통증이 없으니 인지하거나 치료하지 않고 넘어가면 2기로 넘어가게 됩니다. 2기에는 손바닥과 발바닥에 보시는 것 같은 붉거나 갈색 발진이 특징으로 나타나는데요. 이 발진을 보면 피부과 의사들은 피 검사부터 하게 되죠. 바로 매독인지를 보기 위해서입니다. 이 발진은 가려움증이 없고 매독성 탈모나 항문주위의 편평 콘딜로마, 전신 발진, 발열이나 근육통, 두통 같은 전신 증상이 동반될 수 있어요. 초기 발견하면 페니실린 주사로 완치가 가능하지만 치료하지 않으면 심장이나 뇌, 신경계에 심각한 문제나 장애를 발생시킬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특이한 발진이 계속된다면 설마 내가? 라며 넘기지 말고 비뇨기과나 피부과를 방문해 검사를 받아보시기 바랍니다.